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대학만 가면 여친 남친 사귈 수 있다는 말 다들 들어봤지? 학생 때는 좀 더 학업에 열중하라는 말이긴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통계적인 근거가 있더라고. 먼저 이 말을 가장 많이 듣는 고등학생들을 기준으로 남성은 십구 퍼센트, 여성은 이십삼 퍼센트가 연애 중이야. 그런데 이십에서 이십사 세 남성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, 여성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연애 중이라는 통계 자료가 있어. 남녀 비율에서 차이가 생기는 건 한 사람이 두세 명씩 만나서 그런 게 아니라 여성이 연상 남성을 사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니까 당황하지 말고, 어쨌든 고등학생 때와 달리 대학생이 되면 외모에도 더 신경을 많이 쓰고 남녀가 한데 어울려 조별과제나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술이나 클럽 같은 유흥을 즐길 수도 있잖아. 또 타지에 가는 경우도 많다 보니 자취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거고 그렇게 사랑이 시작되는 거지. 결론적으로 부모님이 말하는 것처럼 대학 가면 연애할 확률이 높아지는 건 사실인데 다만 모든 것엔 예외라는 게 있어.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한 번도 연애를 해보지 못했다는 사람도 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하긴 했거든. 그래도 절대 다수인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연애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는 거니까 우린 다수에 속하길 빌어보자. 그래서 나는 다수에 속해 있냐고? 난 아직 졸업을 안 해서 희망이